자, 우리 옆에 분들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은혜 받기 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 자리에 참석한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주께서 허락하시는 평안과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그 오순절 날에 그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있었던 제자들이 아주 강력한 성령 체험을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자, 갑자기 그들의 심령 가운데 불과 같이 뜨거운 바람이 불어왔다고 하고요. 또한 그들의 입술에서 저마다 방언이 터져나왔다라고 하는데요. 자, 바로 이러한 성령 체험을 통해서 최초의 교회가 탄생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성령 체험은 예수 믿는 우리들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른바 교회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 탄생하였고 성도는 바로 그 성령 충만으로부터 엄청난 권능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일까요? 수많은 성도님들이 자신도 역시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해요, 안 해요? 예, 해요. 집회마다 조금 전 세대만 하더라도요, 방언을 받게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금식하면서 기도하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기도원 뒷산에 올라가 보면 나무 뿌리가 반쯤 뽑힐 때까지 이제 그것을 붙들고 늘어지면서 내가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이 전통과 문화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꼼꼼히 묵상해 보면 이 성경은 다락방에 모여있는 제자들이 너무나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모습만 클로즈업 하는 것이 아니라, 자, 그 이전에 그들이 보인 두 가지 행보를 주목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로 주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명령을 듣고 그것을 철저히 순종하는 장면이 담겨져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의 역사가 일어나기 전에 뭐가 있었다고요? 부활하신 주님의 명령을 철저히 순종하는 제자들의 무엇이 있었다가? 순종이 있었다. 제자들이 순종하는 장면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일까? 자, 사도행전 1장 4절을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명령을 하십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사실 이것은요, 주님의 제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명령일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시는 장면을 목격하면서 큰 공포심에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그들은 너나 할 것 없이 예수님을 배신하고요. 심지어 베드로 같은 경우는 닭 울기 전에 몇 번이나 배신을 해요? 세 번이나 예수를 부인하고요. 자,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문을 걸어 잠그게 되는데요. 자, 이것 자체가 자신도 역시 예수를 따랐다는 이유로 주변 사람들에게 해코지를 당할까봐 크게 두려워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12절을 보니까 바로 이렇게 두려움에 빠진 제자들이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결국 어디로 들어가게 됩니까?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주님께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고요. 자, 기도에 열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저는 바로 이 장면을 묵상하면서 자, 예수 믿는 우리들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 떠나야 할 곳을 떠나지 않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릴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을 배웠는데요. 자, 이른바 예수 믿는 우리들은 늘상 내가 가고 싶은 곳만 가고 머물고 싶은 곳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의 명령에 끝까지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스릴 수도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말씀을 준비하다가 문득 생각나는 기억이 있습니다. 자, 제가 전도사 시절에 그 인도로 단기 선교를 나간 적이 있는데요. 자, 그때 이 만난 선교사님들의 삶이 굉장히 인상 깊게 느껴졌어요. 자, 이분들은 이 국내에서 꽤 규모 있는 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던 분이었는데 그 목사님께서 이렇게 어느 집회를 갔다가 이제 크게 감동받기로 야, 내가 선교사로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이런 마음이 들으셨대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아내한테 나가자고 설득을 했는데 아내가 선교사로 나갔을까요? 안 나갔을까요? 예, 안 나가죠. 이게 부부가 한마음 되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멀쩡하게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고 큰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그것을 내려놓고 나가는 것이 이제 사모님한테 되게 어려웠나 봐요. 그래서 아주 오래 기간 동안 부부가 함께 기도해서 한 마음이 된 다음에 이제 주께서 나를 선교사로 부르신다라는 확신을 이 부부가 갖고 온 가족이 국내에서의 삶을 정리하고 선교사의 삶을 작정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야말로 자신에게 보장되어져 있는 안정된 삶을 버린 채 어렵고 힘든 길을 자처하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어린 마음에 이분들이 너무 대단하고 놀랍게 보여서 이분들이라면 이렇게 선교사로 사는 것이 천직인 것 같다. 이분은 아마 이 천직으로 여길 것 같다라는 그런 이 생각을 가지고 갑자기 선교사님 부부에게 이런 질문을 드렸어요. 자, 선교사님, 만약 선교사님은 다시 태어나도 이곳에 와서 선교사 하실 것 같죠? 이렇게 물어봤어요. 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분들이 답을 할 것 같아요? 안 할 것 같아요?
너무 이게 드라마 많이 보셔가지고 결말을 빨리 하세요. 자, 그랬더니 이제 제가 그 질문을 하자마자 당연히 자기는 다시 태어나도 선교사 한다고 이야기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얼굴이 되게 어두워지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글쎄요, 우리에게 다시 태어나는 삶이란 존재하지 않지만 만약 다시 태어난다고 해도 또다시 선교사가 되겠다라는 이야기는 자신 있게 못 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요. 이것은 이게 지금 와서 생각해 보니까 또 다시 하겠다라는 거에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안 하고 싶다라는 <laughs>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저는 그때만 해도 이 선교사님께서 하시는 말을 이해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제 속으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위선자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겉으로는 그렇게 열정적으로 사역을 하시는데 왜 다시 안 하려고 하시는 걸까? 그래서 그분들에게 조금 의아한 마음을 가졌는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서 그때 그분들이 하신 이 고백의 의미를 조금씩은 알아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도 역시 세월이 흐르면서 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것의 무게감을 어느 정도는 헤아리게 되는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일은 무조건 큰 기쁨이고 주님의 일은 큰 평안과 행복만을 가져다 줄 것 같죠? 그렇다고 좀 해주세요. 요즘에 너무 다 눈치를 채셔가지고. 자, 그런데 생각보다 그렇지는 않아요. 이제 원래 가장 좋은 일은 직업으로 삼으면 안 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것은 직업으로 삼으는 순간 그것이 마냥 좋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자, 물론 제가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정말 즐겁고 감사하고 행복하고 보람된 순간도 있지만 가끔씩은요, 정말 이제 상처가 되는 이런 순간도 있고요. 또한 내가 왜 이런 것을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어떤 때는 더 이상의 희망이 느껴지지 않아서 그야말로 요나처럼 도망가고 싶은 그 마음이 들 때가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국내에서 평탄하게 목회하는 저도 그런데 모든 것이 낯선 이역만리 타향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은 어떠시겠어요? 제가 이 정읍에서 목회할 때 한 자매가 이 필리핀에서 선교를 하다가 이제 국내에 들어와서 저희 교회 다니는 이렇게 자매가 있었는데요. 그 자매가 필리핀에서 선교를 할 때 그런 생각을 했대요. 이 지나가는 비행기를 볼 때마다 나도 저기 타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졌대요. 그게 이제 어디 가는 비행기인 줄 알고요? 예, 집에 가는 비행기, 한국 가는 비행기인지도 알고 비행기만 보면 아, 나도 돌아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마도 이 선교사님들도 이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는요, 하루에도 12번씩 고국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찾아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떠나야 할 곳을 떠나지 않고 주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이른바 나는 떠나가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포기하고 싶지만 주께서 이런 나에게 명령하시는 것을 끝까지 순종하기 위해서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모습을 배울 때에 바로 그 삶의 현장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떠나야 할 것을 떠나지 않고 약속하신 것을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끝까지 기다리는 성도에게 성령의 은사가 쏟아진다. 자, 저는 바로 이런 관점에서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들이 다른 데 안 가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것 자체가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제가 늘상 이야기하는 거지만 오늘은 그냥 금요일이 아니라 무슨 금요일이라고요? 예, 불타는 금요일이에요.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요, 날씨가 되게 좋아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요즘엔 제가 이제 말씀 준비하고 나서 이렇게 이 시와 한 바퀴 도는 이 코스가 있는데, 이제 그 어떤 골목에 이렇게 유흥주점 같은 것들이 많은데, 이야, 거기에 그냥 엄청 큰 부흥이 임했어요. 얼마나 사람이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보리 음료도 한 잔씩 마시고 있는데, 여러분 그런 데 가가지고 한 잔 마시고 싶어요? 시원하게? 자, 그런데 그러한 유혹들을 뒤로하고 주님 몸에 몸된 교회를 지키시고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교회는 바로 그렇게 떠나야 할 것을 떠나지 않고 그래도 우직하게 뭐가 보이든 안 보이든 간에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는 성도를 통해서 교회가 견고해지는 거예요. 그런 성도들이 함께할 때에 우리 교회가 생명 있는 교회가 돼요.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가룟 유다 대신에 맛디아라는 제자가 사도로 세워지는 장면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1장 후반부에 보면 이제 가룟 유다 대신에 누가 세워진다고요? 맛디아라는 제자가 사도로 세워지는 장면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자, 이때 여러분 사도라는 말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사도라는 말은 문자적으로는 보냄을 받은 자라는 의미로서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자, 첫째, 권세자로부터 임무를 받고 멀리 파견을 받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힘 있는 사람은 멀리 가기 싫잖아요. 그죠? 중앙부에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누군가는 그 왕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멀리 파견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파견을 받은 사람이 사도고요. 자, 두 번째로는 특별한 임무를 달성하기 위해 봉사의 직무를 받다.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자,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들은 사도라고 하면 이 높은 사람, 힘 있는 사람, 대단한 사람인 줄 아는데 본디 사도라는 말은 남들보다 더 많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자라는 의미로서 이른바 고생길이 좀 열려져 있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 12 사도 중에 가룟 유다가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덕분에 사도라고 하네요. 제가 사도라는 자리에 공석이 발생하게 되었는데요. 자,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머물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갑자기 이 자리를 채우고자 하는 마음이 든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사도라는 자리는 지금 내가 되고 싶어요? 안 되고 싶어요? 안 되고 싶은 자리예요, 원래는. 누가 고생하려고 그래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요. 저는 이제 오랫동안 교회밥을 먹으면서 이제 성도님들이 자꾸 이 직분이라는 것을요, 벼슬 내지는 감투로 오해하시는 것을 좀 가끔씩 보게 돼요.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없는데, 이제 이 직분이라는 것을 벼슬, 감투 이런 걸로 오해하더라고요. 자, 그런 절대 그런 게 아니에요. 사도라는 말 자체가 높은 사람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고생할 사람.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뜻과 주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더 멀리 가고 더 고생하는 사람, 더 봉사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바로 그 고생길을 자처하는 사람들에게 바로 그때에 2장 1절을 보니까 뭐가 임한다고요? 성령이 임재하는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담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꾸 높아지려고 직분을 받는 사람들은요, 자꾸 직분을 받게 되면 괜시리 어깨에 힘을 준다거나 목소리가 커진다거나 주변 사람들을 정죄하거나 판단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데요. 자, 안타깝게도 이런 분들에게는 성령의 역사가 임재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순간부터 사실은 성령의 임재가 나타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나 직분은 그 자체로 벼슬이나 감투가 아니라 더 높은 헌신과 봉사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이른바 직분은 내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많이 수고하고 고생하는 것을 자처하는 것이고요. 또한 예수 믿는 우리들은 바로 그런 자에게 성령의 권세와 임재가 주어지는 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해서 성령을 받는 거기도 하지만 오늘 본문에 의하면 내가 고생할 것을 자처할 때에 무엇이 임한다고요? 성령이 임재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행전 6장을 보면 바로 이것이 분명해집니다. 자, 당시 교회는 성도들의 숫자가 크게 늘어나면서 한 가지 갈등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정통 유대인들과 교포 출신의 유대인들의 갈등이 발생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서로 감정이 상해도 금세 주님의 이름을 가지고 화해할 것 같죠?
화해 안 해요. 이제 어떻게 이 갈등이 번지냐면요. 쉽사리 이 갈등이 진정되지 않고 고조되다가 이제 식당 배식할 때 이제 서로 유치하게 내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반찬을 더 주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는 맛있는 반찬 주고 반찬을 더 주고, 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에게는 반찬 안 주고, 이러니까 이 예배 드린 다음에 이렇게 반찬을 이렇게 돌려서 같이 밥 먹는 가운데 대판 싸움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유치하지 않나요? 여러분 그게 사도행전 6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사도행전 2장에 강권적인 성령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겨우 몇 장 지나지 않아서 반찬 분배하다가 박터지게 싸우는 내용이 이 사도행전 6장에 담겨져 있어요. 참 실망스럽죠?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가 그렇게 오래 가질 않아요. 오늘 은혜를 받았더라도 내일 식사하다가 박터지게 싸울 수 있는 거라니까요. 자, 그런데 교회 내에 바로 이러한 갈등들이 끝없이 발생하게 되면서 사도들도 되게 힘들었나 봐요. 이 사도들에게 어떤 이제 애로사항이 생기게 되냐면, 사실 이 교회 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진리 선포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당시 교회는 이 진리 선포하는 것을 큰 사명으로 여기면서 모일 때마다 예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자, 그런데 사도들이 이것을 충분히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성도들의 싸움을 중재하다가 이제 다 끝나게 생겼어요. 자, 그래서 어떤 조치를 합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몇 사람을 택해서요? 7사람을 택해서 집사로 삼고 바로 이런 집사들에게 성도의 갈등들을 중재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직분자에게 주어진 사명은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째, 직분자들은 누군가가 진리 선포에 매진할 수 있도록 짐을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자, 하나님께서 직분자를 세우신 이유가 뭐라고요? 짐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나누기 위해서. 그러니까 짐을 지기 위해서 이렇게 안수를 받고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되는 거예요. 자, 둘째, 직분자들은 자신의 신앙만 생각하지 않고 교회 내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갈등을 봉합하고 중재해야 된다. 그러니까 싸우는 거 화해시키려고 직분자가 생긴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화해시키는 거 되게 어려운 거 아세요? 막 싸우다가 보면은 뭐 그 사람이 날린 주먹질에 괜히 말리다가 한 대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직분자들은 남들보다 더 많이 희생하는 자리에 서야 된다. 이게 직분자의 역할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반찬을 이렇게 나누는데 좀 이렇게 먹을 것이 이렇게 세 개밖에 없는데 네 사람이 먹으면 누가 안 먹어야 돼요? 네, 직분을 가진 사람이 좀 안 먹어야 돼요. 권사님들 좀 부담이세요? 제가 맛있는 거 나중에 사드릴게요. <laughs> 그 순간에는 이제 양보하는 게 이제 미덕이었어요. 그게 이제 교회 법칙이에요.
자, 그런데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들이 바로 이러한 사명을 자각하고 그것을 감당하고자 할 때 성령의 은혜가 쏟아지는 거예요. 자꾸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뭐냐면 성령을 이제 무엇이라고 오해하냐면 그 능력 있는 목사님이 부리는 영인 줄 알아요. 그래, 기도를 하루에 20시간 하는 목사님이 나타나서 불 이러면 그냥 진짜 성령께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해가지고 가가지고 막 넘어뜨리고 쓰러뜨리고 권능이 나가고 뭐 이렇게 이해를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내가 지금 기도를 엄청나게 해서 하늘로부터 따내는 것으로 생각해요. 여러분 이제 그 소림사 무술 이야기에 보면 이 고승들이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내공 같은 거 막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게 내공이 막 이렇게 막 쌓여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공이 100년이 쌓이면 1갑자, 그리고 200년이 쌓이면 2갑자, 막 이런 얘기 하는데 무협지 안 읽어봐서 모르실 거예요. 그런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 같은 것들도 막 100년이 막 쌓이고 막 그러면 막 이렇게 막 능력 있고 대단하고. 자, 그러면 성령은 내가 믿음이 대단해서 주어지는 게 아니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잘난 척하라고 준 선물은 더더욱 아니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부리는 영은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분이 하나님이시라니까요. 도리어 정반대의 의미가 있는데요. 누군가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더 많은 짐을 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여러 가지 갈등을 봉합하고 중재하려고 노력하고 또한 남들보다 더 많이 희생하고 봉사하려고 할 때에 그런 사명을 더 열심히 감당하라고 주시는 것이 주님의 선물이고 기쁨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가장 성령 충만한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스데반 집사님이 집사로서 이 사명을 감당하다가 돌에 맞아 죽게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얼굴이 마치 무엇과 같았다고요? 예. 해같이 빛나서 천사와 같아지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죽기 직전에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그 모습이 가장 성령 충만한 모습이었고, 그리고 스데반 집사가 이제 가장 큰 희생, 이 순교의 기쁨을 맛볼 때 그 얼굴에서 빛이 나고 광채가 나는 이야기가 이 성경에 담겨 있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중에 성령의 뜨거운 은사를 사모하시는 분이 있다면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길 바래요. 자, 나는 성령의 은사를 어디다 쓰려고 하는 것일까? 자, 나에게는 이 성령의 은사가 왜 필요할까? 여러분, 괜히 성령 충만 잘못 받았다가는 어디 가서 봉사하는 수가 있어요. 여러분, 괜히 성령 충만 받았다가는 화장실 청소하는 수가 있어요. 설거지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 받으시겠어요? 아멘 좀 해주세요. 아멘 좀.
일하려고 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기쁨과 능력이에요. 그런데 맨날 이 정말로 주님의 일에는 관심도 없고 막 세상적인 일에만 관심이 있어. 마음이 이미 주님이 아니라 이렇게 다른 곳에 가 있어요. 자신의 안위, 돈, 명예, 물질, 성공, 출세, 높아지는 것, 주변 사람들에게 대우받고 인정받는 것. 아니, 그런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성령을 부어주실 수 있냐고요. 서서히 메마를 수밖에 없지. 자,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성령은 내가 믿음이 대단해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잘난 척하라고 주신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좀 더 냉정하게 말하면 어떤 면에서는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또 비례해가지고 또 엄청나게 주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주님 마음이에요. 그럼 공식이 있는 게 아니고요. 성령 자체가 인격이라니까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그냥. 이 바울 같은 분들은 그냥 지나가다가 갑자기 우와 막 뜨거운 성령을 경험해가지고 인생이 확 바뀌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들은 막 그냥 엄청나게 받아도 그냥 여전히 강박해가지고 여전히 달라지지 않는 사람도 있고, 우리는 성령이 왜 어떻게 역사하는지 확실히 밝혀낼 수는 없어요. 그러나 다만 이 성령은 성령 충만한 누군가가 바로 그 성령 충만을 왜 받느냐? 헌신하고자 할 때, 죽어지고자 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땀 흘리고 열정을 가질 때에 바로 그런 자에게 권세와 권능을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이 가만히 보면 막 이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좀 가끔씩 힘들 때는 어딘가 좀 쉬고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막상 이제 어디 가서 쉬면은요, 참 좋긴 좋아요. 그래서 뭐 제주도도 가고 그러면은 굉장히 좋잖아요. 그 바다도 푸르고 그래서 거기도 좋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강원도에 가도 좋고, 이렇게 막 가서 콧바람 쐬면 참 좋은데요. 근데 거기서 마냥 쉰다고 해서 막 영감이 있어지는 건 아니에요. 많이 쉬었으니까 설교가 은혜롭고 또 그런 것은 아니고요. 오히려 이렇게 이 검이 계속 갈 때에 더 예리해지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일을 계속 어렵고 힘든 와중에 계속 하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내 자리를 지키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정말 어려운 와중에도 정말로 쥐어짜고 짜내서 이 뭐 마른 행주지만 막 짜내고 짜내서 말씀을 계속해서 준비하려고 하는 그 삶이 축적될 때 제3 깊은 곳에서 이 변함없이 나와 동행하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이렇게 느껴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 성령을 자꾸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소림사 막 이런 것처럼 막 계속 무슨 내공 쌓듯이 성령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막 내가 엄청나게 기도를 많이 하거나 크게 하거나 유창하게 해서 하늘로부터 뭔가 따낸다고 생각을 해서 또 안 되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여기셔서 저분이 불 하면 내가 그냥 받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을 받고자 하는 분들은 헌신을 고민하셔야 돼요. 아, 내가 이 힘을 가지고 이 능력을 가지고 어디다 써야 할까? 실제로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성령을 가지고 이 사도행전 같은 경우는 이 무수히 많은 사도들이 복음 전파에 사용을 합니다. 그럼 위험한 데일수록 더 크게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돼요. 여러분, 성령은 제자들이 떠나야 할 곳을 떠나지 않고 그 위험한 곳에 지키면서 약속한 것을 기다릴 때에 이 성령이 부어지고요. 제자들이 더 많이 헌신하고 고생한 것을 자처할 때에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신 여러분 선물이라는 것을, 이 성령이 그런 것이라는 걸 깨닫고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대로 더 많이 죽어지시고 더 많이 낮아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바로 이 문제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건조해지고 메말라지는 것과 연결되기 때문이에요. 왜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메말랄까? 건조할까? 똑같이 신앙생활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왜 그렇게 되는 걸까? 자, 보통 그럴 때 목사님 탓을 많이 해요. 저 목사가 이상해서 그런 거구나. 그래서 이제 더 능력 있는 목사를 찾아서 나는 좀 떠나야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요. 아, 내가 이제 기도가 무조건 부족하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더 열심히 기도하자. 그래서 이제 성령의 역사 가운데 그렇게 해서 뜨거워지시는 분도 물론 있긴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제가 막상 목회 현장에서는 지치시는 분도 되게 많이 봐요. 이제 건조하고 지루해가지고 기도하기로 작정했는데 뭐 다시 막 그게 충만해지는 게 아니라 막 지치고 괴로워지더래요. 자, 그런데 이제 그런 방법이 아니라 3번을 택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금 내가 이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 성령을 어디다 쓸지를 좀 봐야 돼요. 그리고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삶의 방향이 진짜 하나님 앞에 헌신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구나. 내가 진짜 하나님의 영광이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소망이 눈곱만큼도 없구나. 그때에 우리는 메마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목사인데 성도들을 살리고자 하는 그 마음이 눈곱만큼도 없는 거예요.
성도님들에게 좋은 그 말씀을 먹여서 이렇게 이분들을 천국으로 인도하겠다는 소망이 이만큼도 없어. 그냥 끝나고 이제 집에 들어가서 아, 드라마 뭐 볼까 막 이런 생각만 하고 있고 이러면은요, 성령의 역사가 담겨지기가 어려운 거예요, 서로. 자, 그러니까 여러분 시간이 지날수록 헌신자가 되시고 사명을 감당하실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을 온전히 누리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